장사를 해야 돼요, 우리가. 사실은 음. 친해지는 것도 친해지는 건데.
아, 네.
음.
맞아. 그럼 저희 담당이 어떻게 돼요?
저 음식 담당이에요.
원래 잘해요?
저야 주- 잘한다기보다 그냥 원래 먹는 거 좋아해서 집에서 막 이렇게 좀, 좀 레시피 없이 좀 대충 해 먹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 진짜? 고은은 뭐 담당?
네, 저 바다 담당.
바다 담당?
다이, 다이빙.
막.
가서 쓰레기 줍고
아, 쓰레기 줍고.
아, 진짜?
바다, 예, 바다 수.
어.
다이빙 배웠어? 다이빙?
아, 네, 자격증이.
아, 진짜?
어, 오, 자격증도 있구나.
아, 진짜요? 헉, 멋있다.
어, 달리 보이는데? 나 한 번 해봤거든, 작년에.
음.
음.
나는 근데 입에 물는 거 말고 완전히 둥그런 거 쓰는 거 있지.
아,
아, 걷는 거?
아니, 그러니까 걷는 게 뭐야?
아, 밑에 내려가서 걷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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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니 입에 무는 거 못 하겠더라고.
신혼부부 여기 손잡고.
아, 신혼부들 하는 거야, 그거?
그 우, 우주복 같은 거 이거
그래서
네,
쓰고?
어, 이거
이렇게 여기 쓰고 머리까지.
룩 다운한 거지.
다람이 마냥.
화성 침공 같은 거 있지.
다람이 마냥.
어, 어.
다람이처럼.
하여튼 계속 며칠 밤 같이 있어야 돼서.
그죠, 예.
네.
저 낯가려요.
어, 또 오늘은 어, 나도 낯가려.
저도, 저도요.
<laughs> 아, 근데 다, 조, 나, 다 친근한 사람들이라. 어, 고은은 난 한 번 봤어요, 예전에. 고은과 노래방도 가고.
음.
기가 막혀요, 노래. 바닷가에서 김고은의 노래.
<laughs> 이거 아니에요.
다이빙 수트.
어, 다이빙 수트 입고 노래를 한번 하게 되고. 동욱이 노래 좀 하지 않아?
전, 저 진짜 못해요.
그래?
네. 저는 그래서 노래를 안 하는 게 프로그램에 도움이 되는.
그래?
길었던 이야기만큼 허무했던 우리의 안녕.
네.
지아, 지아는?
저, 저 랩 좋아해요, 랩.
기타래.
바라빙 바라봉봉봉.
바람이.
아, 어.
로제는 막 바닷가 쪽에 가까운 데 살진 않았지?
어, 네. 바다 근처에 산 본 적, 살아본 적은 없어요.
바다 좋아해?
네, 엄청 좋아해요.
아니, 종신이 형.
네. 저도 예전에 스쿠버 다이빙 한 번 해봤어요.
해봤어?
네. 근데 그때 무섭더라고요, 확실히.
오.
같이 또 이렇게 트레이너님이 계시니까.
그치, 그치.
아, 형 되게 근데 지금 진행하신다고 바쁘시네.
네. <laughs> 그러니까. 나 이거 지금 아니 나는 지아도 처음 보고 지아도 처음 아니
어. 아, 오랜만에 한 명 한 명 다 물어보느라고.
네, 낯가리시는데.
왜냐면 이게 분량 분량 강박이 있어.
아.
분량 강박이.
아, 아.
낯가리시는데 힘드시겠다.
이제 한 명씩 다 일대일 인터뷰하느라고 형. 아,
사실 막상 이런 데 가잖아. 이제 내가 제일 말 안 해. 어, 자기들끼리 다 친해지면.
음, 되게 신기한 조합이긴 하네요.
어. 일단 근데 부딪혀 보자고 우리가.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어색해하지 말고.
다 같이 그냥 도와서
시키는 걸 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네. 부딪히면, 부딪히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
어떻게 되겠지.
네.